이론적으로 두 배만 올라야 되는데 이십 배가 오르죠. 여태까지 세 번의 반감기가 전부 이십 배 이상 올랐고요.
네.
반감기 전에 최저점을 잡아야 돼요. 부드럽게 가도 올해 안에 이억 뚫고 가지 않을까 싶어요. 부드럽게 안 가면 이제 올해, 올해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칠천만 원 왔다 갔다 하다가 대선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오억 뚫고 꺼지겠죠. 이억으로 부드럽게 가든 오억으로 뚫던 바닥은 일억이에요.
이야.
비트코인은 독특한 자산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우리나라 돈으로 천조 원이 넘거든요, 시총이.
네.
이 시총이 천조, 천조 원이 넘는 자산을 언제든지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사람들이 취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도 비트코인은 주민등록증을 받지 못한 셈인 거죠. <laughs> 이거는 어떤 모멘텀이 있으면 폭발하거든요.
네.
근데 이 모멘텀이 정해져 있단 말이죠. 한 번도 예외 없이 세 번 다. 동전 세 번 던져서 전부 앞면 나왔다면 이 동전은 이상한 동전이에요. 그래서 네 번 던져도 앞면 나온다고 보는 게 확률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확률로 맞아요.
빠르고 친절한 코인 이야기, 오늘은 오태민 작가님과 함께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이야기 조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옆에 와 계신데요. 자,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작가님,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정말 영광입니다. 저는 너무 작가님을 잘 알지만 혹시 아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이름은 오태민입니다. 어, 이천십사 년도에 에, 마운트곡스 사건 때 비트코인을 외신에서 영어 공부하다가 그때는 비트코인이 뭐 사기라고 생각했고요.
음. 오. 음.
외신도 그렇게 보도했으니까 공부를 했는데 이게 big thing이더라고요.
네네. 네. 어.
그래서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하던 일 다 그만두고 비트코인에 투신했습니다.
네. 이 암호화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오태민 작가님의 책, 저서 혹은 영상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은데 길 잃은 코린이들을 위해서 정말 하나의 등대처럼 저희 시장에 든든하게 자리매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 가지 저서들을 사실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출간해 오셨잖아요.
네.
가장 최근 책이 더 그레이트 비트코인 맞죠?
네.
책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비트코인을 십 년 동안 떠들면서 주변에 배운 분들, 우리가 흔히 뭐 식자라고 하는 분들에게 설명을 해왔는데 별로 성적이 좋지 않았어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왜 그런가를 여러 방면을 생각하다가 제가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네.
뭐냐면, 아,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모르는 게 아니다.
음.
사람들은 어, 화폐를 모르고, 사람들은 금융을 모르고, 사람들은 미국을 모른다.
아.
미국과 금융과 화폐에 대한 이야기를 써야 되겠다 해서 어, 쓴 책입니다.
네. 사실 이 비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를 좀 이렇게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신 거의 최초의 <laughs> 네, 거의 뭐 인플루언서가 아니실까 싶은데 오늘 조금 이런 인문학적 관점에서 우리 시장의 어떤 시황이나 좀 가격적인 이야기보다도 조금 더 큰 그림에서 오늘은 작가님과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일단 오래되고 가장 컸던 이슈는 현물 이티에프 저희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미 너무 많은 이야기들을 작가님께서 또 다른 방송을 통해서도 많이 언급해 주셨을 것 같은데 조금 이 부분 다시 한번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티에프 성적은 사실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지난 이 주 동안 이티에프 안으로 들어왔던 유치 금액이 달러의 이티에프를 추월했다라는 이제 기사를 오늘 오전에 저도 보기도 했는데 이 숫자가 찍힌 걸 보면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의 반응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가격은 왜 이럴까요?
첫 주는 영업일이 중간에 시작을 해서 목요일인가 그랬어요.
네. 어, 맞아요.
목금 하고 나서 이제 티 플러스 투라 그래가지고 유입된 걸로 바로 비트코인을 못 샀던 거죠.
음. 어.
근데 지비티씨에서는 막, 막 유출이 됐었어요.
그쵸.
기술적인 거라고 다들 의견을 냈어요.
음.
그리고 지비티씨에서 유출되는 규모도 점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 주, 삼 주 때까지는 그런 관점이 지배적이었는데 역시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만약에 기술적인 문제라면 지금 이 가격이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질문을 좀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왜 그렇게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서 떨어졌느냐가 질문이 아니고요.
네.
왜 폭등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그 전에 트윗 X에서 에스이씨가 해킹당해갖고 잘못 나갔죠, 전날.
그쵸. 네, 네, 네.
그때는 폭등했었어요.
네.
근데 막상 진짜로 됐을 때는 폭등이 거의 없었죠.
음. 네.
오히려 이제 조정이 심하게 왔는데 그게 왜 그럴까를 깊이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가격이 선반영이 돼서 이미 그 전에 폭등을 보였잖아요.
그럴 수, 그럴 수도 있죠. 지난 팔월부터 급격하게 올랐죠, 비트코인이.
네. 네.
그 팔월이 무슨 기점이냐면 그레이스케일하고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그레이스케일이 이긴 거죠.
음.
그리고 이번에 에스이씨 의장의 그 승인 statement에도 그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재판 결과가 사실은 이 일을 갖고 왔고요.
음.
그때부터 급격하게 올라서 약 두 배 정도 됐죠. 그래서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매-, 매우 상식적인 전망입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업계에서 너무나 중요한 사건이고요.
네.
윙클보스 쌍둥이 형제가 이천십삼 년부터 문을 두들겼고 공식적으로 이제 에스이씨가 응답하기 시작한 이천십칠 년부터 따져도 칠 년 만에 이룬 성과거든요.
음.
그러면 단지 두 배 이상 오르고 말 그런 사건 아니죠.
음.
지난해에는 워낙에 에프티엑스 사건 때문에 너무 빠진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난해에 오른 것만 놓으면 뭐 두 배 이상 올랐지만 사실 회복이라고 봐도 아직 덜 회복됐거든요.
음.
고점 아직 못 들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사건은 저도 당황스럽고 어 제가 뉴스를 찾아보면 이제 슬슬 당황스러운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지비티씨가 어 매도가 돼가지고 그렇다 이런 얘기를 이제 좀 들어가고 있고요.
어. 네. 음. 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제 여러 의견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한 가지 의혹은 재미있는데 맞진 않을 테지만 말씀드릴까요?
네. 네. 뭐죠? 네.
이번에 이 선언이 있고 나서 가격이 오르지 않아서 제일 이득을 본 사람이 있어요.
네. 헉, 이득을 본 사람?
그 누굴까요? 네.
누가 이득을 봤죠?
누구한, 누구한테 도움이 됐냐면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 의장한테 도움이 됐습니다. 만약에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고 있어요.
네.
미국 민주당의 핵심들은 에스이씨가 이티에프를 승인한 것에 대해서 좀 불만스러워하죠. 어, 그리고 실제로 게리 겐슬러 의장도 statement를 발표하면서 비트코인이 big thing이고 금융을 혁신할 수 있고 뭐 이런 얘기 하나도 없어요.
음.
어쩔 수 없이 승인하지만 우리는 비트코인 인정한 건 아니야 이렇게 음. 갔거든요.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 의장이 가장 두려워했던 건 자기가 불장을 만드는 거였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근데 지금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 의장이 원한 대로 음. 불장은 오지 않았죠. 음. 이제 온다면 게리 겐슬러 의장 때문에 오는 건 아니라고 다들 생각을 하겠죠. 사실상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작전을 좀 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제가 느끼는 단서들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원래 이티에프 승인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었습니다.
오.
근데 작년 가을부터 뉴스가 매우 이상했어요.
네.
미국의 월가 핵심들이 이티에프 승인을 기정사실화해서 말하는 게 되게 많았고요.
네. 그쵸.
결정적인 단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작년 십일월인가 십이월에 제이피모건의 애널리스트가 이 현상을 그대로 예견했어요.
네네.
명분은 뭐였냐면, 논리는 뭐였냐면 사람들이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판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조정받을 것이다.
네.
그 논리가 지금 보면 너무 소름 돋는 게 이 애널리스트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알고 있었어요. 에스이씨 의장이 알려줬던 것 같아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회의적인 사람들에게, 회의적인 큰, 큰 손들에게. 그들은 회의적이지만 어, 유연하거든요.
오.
그래서 비트코인의 미래를 믿진 않지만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는 뉴스를 남보다 먼저 알았으니까 산 거죠.
네.
그리고 승인과 동시에 판 건데 이거는 제 그냥 theory입니다. 이 정도로 게리 겐슬러가 머리를 썼을 수도 있고 안 썼을 수도 있는데 이 주장 속에는 어떤 맥락이 있냐면 제가 책의 서문에도 썼지만 저는 비트코인을 투자했던 이유가 내부자 정보가 없는 깨끗한 한판 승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에스이씨가 내부자가 된 지 꽤 됐어요. 한 오, 육 년 전부터 승인을 놓고 계속 이렇게 캔슬을 했지만 기대감 올라갔다가 캔슬하고 그러면 제가 생각하기에 그 캔슬될 걸 그 주변 사람들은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럼 그들은 미리 좀 샀다가 먼저 팔고 이럴 수 있었냐.
그렇죠.
이번엔 그 역으로 들어가지 않았을까. 정치적인 이유로.
그 리스트에 저도 좀 이름을 올리고 싶네요.
그런, 아, 네. 그럼 되게 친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 머리 없으신 분하고.
아. 반감기를 앞두고는 가격 조정이 나왔었고 그 이후에 좀 폭등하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이 개월 정도 남았나요? 사월 말 정도 예정이 돼 있는 상황인데 반감기를 앞두고 비트코인의 동향 그리고 반감기 이후 그동안 우리가 겪어왔던 반감기 때처럼 다시 한번 엄청난 비트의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그럴 것 같은데요. 이번에 만약에 이티에프 때문에 폭등이 일어났다면 반감기가 이렇게 큰 변곡점이 되진 않았을 거예요.
네.
그게 제가 바라는 바였고요. 늘 비트코인은 어떤 현상을 보이냐면 반감기 전에 말씀대로 좀 가격이 안 좋아요.
네.
그리고 반감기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고 나서도 안 좋아요. 더 안 좋아져요.
일시적으로?
왜 그러냐면 채굴자들이 못 견뎌요. 그래서 팔아요.
네.
왜냐하면 버티다가 버티다가 영세한 채굴자들이 이제 팔아야 돼요.
음.
채굴자들은 전기료도 내야 되고 공장 부지 임대료도 내야 되거든요.
네. 네.
그 반감기라는 건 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채굴 수익이 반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동일하다는 전제에서 보면은 채굴자들 입장에서 수익이 반으로 줄어든 거죠.
그쵸.
근데 전기료는 똑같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영세한 채굴자들부터 먼저 나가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다가 그들이 다 정리가 되고 나면 치솟습니다.
네.
그래서 이론적으로 두 배만 올라야 되는데 이십 배가 오르죠. 여태까지 세 번의 반감기가 전부 이십 배 이상 올랐고요.
네.
물론 기준은 이제 어떻게 잡느냐는 건데 반감기 전에 최저점을 잡아야 돼요. 이번에는 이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작, 네, 작년 초가, 작년 초가 이천, 작년 초가 이천오백만 원이니까 이번 반감기를 이제 그 함수로 넣어보면 제가 계산하는 방식인데 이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이십 배, 지난번에 이십 배로 올랐거든요.
이천오백만 원이요? 그럼 거기까지 떨어진다는 말씀이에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이천오백만 원 기준 이십 배면 오억이잖아요.
그쵸.
근데 질량이 커져서 오억 다 안 오를 거다. 오억 안 오르면 이제 여기서 이제 찍어야 되는데 저는 삼억 오천을 찍었습니다.
음. 네.
여러 방송에서. 삼억 오천을 고점으로 해가지고 폭락하겠죠. 또 팔십 퍼센트가 하루아침에 날아가는.
근데 이제 이티에프도 승인이 되고 어쨌든 규제권 안에 들어왔는데 과거와 같은 그런 변동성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나올까요?
그러지 않아야 되죠.
음.
원래는 그러지 않아야 되는데 지금 현상을 보면 그럴 것 같아요.
헉, 진짜요?
왜냐하면 지금 폭등이 안 일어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뉴스인데 시장이 멍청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시장을 우리가 신뢰해야 되지만 저는 이 비트코인 하면서 시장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시장이 이렇게 현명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그럼 작가님은 이티에프 전에 선반영됐던 그 백육십 퍼센트는 따로 반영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 이티에프 출시되고 나서의 변동성이 없었기 때문에 랠리가 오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그 백육십 퍼센트 중에 실제로 이티에프 현상은 한 삼, 사십 퍼센트밖에 안 봐요.
네.
왜냐하면 회복되는 국면이었고, 예, 원래 그렇게 비트코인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차피. 음. 네.
근데 진짜로 직전에 십일월부터는 진짜 이티에프 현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몰랐는데 월가는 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된다는 거를. 그래서 저도 전망을 칠십오 퍼센트 가지고 올렸었고요.
네.
원래 되게 부정적이었는데. 아무튼 이 지금 미국에서 나오는 뉴스가 좀 심상치 않아요. 반감기는 뭐하고 관련 있는 거냐면 채굴업자하고 관련 있는 겁니다. 여태까지 반감기가 왜 선반영되지 않고 후반영됐냐 하면 반감기 전에 비트코인이 망한다는 게 주류적 관점이었어요.
반감기가 올 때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비트코인을 깊게 공부하거나 깊이 이해하고는 못해요.
어. 네.
근데 이런 언론사에서 이제 전달해 주는 걸 조금 알고 있는 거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채굴이 반감되면 채굴자들이 떠난다.
음.
그러면 채굴자들은 비트코인의 시스템을 유지해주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떠나니까 비트코인 시스템이 약해진다.
네.
그래서 반감기는 우리 업계 사람들은 되게 희망을 갖고 바라보지만 바깥에서는 반감기가 비트코인의 death spiral, 그러니까 망하는 시발점으로 보는 경우가 여태까지 세 번 다 그랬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어. 네.
이번엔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도 또 그래요.
아, 진짜요?
지금 미국에서 채굴자들에 대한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미국에서 일어나지고 있는 비트코인 채굴 전수조사를 지금 하고 있어요. 부정적으로.
네네.
그리고 지금 뉴욕타임즈 뭐 이렇게 쭉 나오는 뉴스가 뭐냐면 비트코인 채굴이 전기 많이 잡아먹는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음. 네네.
그걸로 때리는 걸 떠나서 지금 소음으로 지금 또 잡기 시작했어요.
소음이요? 아,
네, 이 소음이 좀 시끄럽거든요. 시끄럽거든요. 텍사스.
별걸로 다 태클을 거네요.
그렇죠.
네. 아, 진짜.
이걸 봤을 때 지금 조짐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티에프라는 good news는 어느새 이제 과거지사가 됐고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채굴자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뉴스가 쏟아져 나오거든요.
네.
시장 가격이 완만하게 가지, 완만하게 성장하기보다는 억눌려 있다가 압력솥처럼 억눌려 있다가 과거의 세 번처럼 터지겠죠.
아. 음.
그러면 우리가 전망을 조정해야 돼요.
네.
반감기 때 올라가지 않고 반감기 이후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미끄러져요.
어. 이후.
그때 올라가요.
오히려 더 하락.
그렇죠. 그게 내년 초가 되겠네요.
음. 네.
그러니까.
근데 사실 비트코인 채굴과 관련해서 이제 에너지 사용량도 어느 정도 이제 신재생 에너지로 대체가 됐다라는 소식도 많이 나왔고, 근데 뭐 소음부터 사실 그런 거를 기계를 유지할 때 뭐 냉각 때문에 물을 많이 쓰네, 뭐 정말 다양한 걸로 태클을 많이 걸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채굴 쪽의 이슈를 또 놓고 생각을 했을 때 이런 관점도 있더라고요. 이미 대부분의 비트코인이 채굴이 완료된 상황에서 맞이하는 반감기는 과거랑 좀 다를 수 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하다가 반으로 준 게 시장의 약간 유통량 면에서 조금 영향을 줬다라고 하면은 이미 구십 퍼센트 이상 이미 저희가 다 시장에 뿌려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또 반으로 줄어든다고 채굴업자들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다라는 의견도 있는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과학적인 의견입니다. 그걸 에스 투 에프 모델이라고 해서 stock to flow 모델이라고 하죠.
네. 아, 네네.
이미 천구백육십만 개가 채굴되어서 유통되고 있는 상황에서 채굴량이 반감되는 게 그 전체 시총을 좌우할 만큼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죠.
네. 네네. 음. 네.
그래서 다음 사 년 후에 반감기는 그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영향이 없다.
예, 그 영향이 아주 많이 줄어들겠죠.
음. 음.
근데 이번 반감기까지는 좀 다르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까지는.
왜냐하면 아직도 비트코인은 독특한 자산입니다.
어. 네.
이번에 이티에프의 그 의미도 그렇지만 전 세계에서 지금 비트코인이 우리나라 돈으로 천조 원이 넘거든요, 시총이.
음. 네, 네.
이 시총이 천조, 천조 원이 넘는 자산을 언제든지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사람들이 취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자산은 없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비트코인은 주민등록증을 받지 못한 셈인 거죠. <laughs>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직도 줄 돈이 많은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정상적으로 인정받고 사람들이 이게 없어지지 않을 걸 모두가 인정한 상태에서 천조 원이라면 이게 그냥 고만고만한 자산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는데도 천조 원이기 때문에
네. 네. 천조다. 아.
아직도
이거는 어떤 모멘텀이 있으면 폭발하거든요.
네.
근데 이 모멘텀이 정해져 있단 말이죠.
음.
비트코인은.
네.
한 번도 예외 없이 세 번 다. 동전 세 번 던져서 전부 앞면 나왔다면 이 동전은 이상한 동전이에요. 그래서 네 번 던져도 앞면 나온다고 보는 게 확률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확률로 맞아요.
아, 자, 이번 반감기까지는 어쨌든 좀 유의미하게 우리가 충분히 지켜볼 수 있는 이벤트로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투자 전략을 잘 세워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을 저희가 예측을 할 때 보통 뭐 반감기 이런 것도 볼 수도 있고 아까 말씀해주신 플랜비의 뭐 stock to flow 모델도 있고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보통 우리도 하나의 자산이다 보니까 다른 자산군이랑 연결시켜서 사람들이 좀 비교하는 걸 좋아해요. 예를 들어 금, 뭐 달러 혹은 뭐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여러 가지 지표가 있겠지만 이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유의미하게 봐야 되는 자산군 어디가 있을까요?
금인 것 같아요.
금.
네.
오.
금하고 같이 움직여요. 그런데 상관관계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 왜 기관이 비트코인을 사야 되냐 하면 말을 실수한 게 아닙니다.
네. 네. 네.
사면 좋다 이런 게 아니고요.
네.
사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어, 뭐죠?
비트코인은 비상관 자산입니다. 비상관 자산을 일반적으로는 뭐라고 부르냐면 안전자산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음.
그 안전자산이라는 말을 들으면 비트코인이 무슨 안전자산이야, <laughs> 가격이 이런 데를 생각하는데 원래 안전자산이라는 말이 비상관 자산을 말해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비체계적 위험이 있고 체계적 위험이 있는데 비체계적인 위험은 그 기업이 갖고 있는 위험이고요.
네.
체계적인 위험은 시장 자체가 갖고 있는 위험이에요. 이 차 전지면 그 한 기업만 사지 말고 여러 기업을 사면 그 한 기업의 예를 들어서 뭐 경영의 문제라든가 이런 거로부터 방어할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하면 비체계적 위험을 방어해서 수학적으로 거의 없어요. 비체계적 위험은. 근데 체계적 위험은 손쓸 도리가 없는 거죠.
네.
체계적 위험을 완화하려면 거시경제적 현상하고 따르게 가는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자산이 필요해요.
음.
그게 바로 뭐 그림, 이전에는 금, 이제 비트코인이 유명해진 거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기관의 돈들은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비상관 자산, 즉 안전자산을 일부 담아야 돼요.
네.
모든 그 자산 운용에 내규처럼 되어 있어요.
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것에 대해서 이 업계의 전망은 바로 그것 때문에 의미가 큰 거죠. 삼십조 달러나 되거든요. 우리가 기관자금, 범기관자금을 삼십 달러를 볼 수 있는데 삼십 달러에 여태까지 비트코인 노출되어 있지 않았어요.
네. 네, 네.
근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때문에 노출이 시작됐거든요.
음.
보험회사라든가 혹은 퇴직연금이라든가 이런 데가 비트코인을 잡습니다.
네.
최소한 일 퍼센트 정도 잡겠죠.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그 얘기는 뭐냐면 비트코인은 원래 그 주식이나 채권하고 상관관계 높진 않아요. 착각을 하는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이 워낙에 유동성 장세였잖아요.
네.
비트코인만이 아니라 뭐 부동산, 뭐 주식 다 그랬죠.
그쵸. 네.
그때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그거 하나를 보고 비트코인이 매우 기존의 자산들하고 연관관계가 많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데 곧 없어졌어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나온 레포트들 보면 역시 원래 비트코인 성격대로 비상관 자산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금하고도 그렇게 높진 않아요. 가장 비슷한 게 금, 은 이렇게 정도 되고요.
그나마. 아.
달러하고도 약간 역방향으로 약간 있고.
요즘 사실 미국 증시 너무 좋잖아요. 불장에 불장을 달리고 있는데 이런 입장들도 있더라고요. 워낙 미국 증시가 핫하다 보니까 자금이 다 주식시장으로 빠져서 지금 우리 시장에 <laughs> 물량이 없다, 돈이 안 들어온다 이런 입장이 있어요. 그럼 그런 관점으로 보면 미증시가 내려가면 우리한테 불장이 오는 게 될까요?
네네. 그런 관점 참 참신하네요. 네. 근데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 투자, 투자하는 사람들이 갔기 때문에.
네. 돈은 한정돼 있으니까.
그렇죠. 예.
네.
그 지난번 그 유동성 장세에서도 떨어지니까 비트코인이 제일 먼저 떨어지더라고요.
음.
그때 기관들이 실적을 좋게 보여야 되니까 유동성이 뛰어난 비트코인을 팔아버리고 그걸로 이제 좀 이렇게 장부를 좀 아름답게 꾸몄어야 된다고 하는 분석이 있었어요.
네. 어.
저는 그 세계를 잘 모르지만 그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는 거 보면 기자님 말씀하신 것도 일부 맞는 것 같아요.
음.
에스앤피나 뭐 나스닥이 망가졌을 때 비트코인이 오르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심리적으로 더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런 현상이 나타나려면 이제 비트코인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완전히 이제 정상화돼야 돼요. 이번에 이티에프의 의미가 그런 거지만 진짜 자산군의 하나를 이룬다면 그렇게 갈 수 있어요.
네. 네. 아.
역방향으로.
자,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 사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신 게 가격, <laughs> 올해 그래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일단 이티에프 끝났고 반감기라는 이제 두 번째 second big issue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올해 뭐 신고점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긴 하죠. 근데 그래봤자 뭐 칠만 달러 정도 선인데 저희가 앞서서 잠깐 이야기했던 뭐 에스투에프라던가 여러 가지 지표에 의하면 비트코인은 거의 지금 십만 불 진작에 갔어야 되는 자산이거든요. 근데 아직도 가격이 사만 불이란 말이죠. 올해 안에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저희가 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자면.
제가 이 이티에프 전후로 해가지고 진짜 많이 촬영을 했는데 처음 경험해요.
네. 네.
저보다 더 bullish한 분하고 대화하는 거. <laughs> 막 비트코인을 우리라고 표현하시고.
제가 바로 맥시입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두 가지 시나리오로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까 얘기 나왔는데 만약 이티에프가 이제 다시 정상화돼서 반영이 되면 이번에 반감기를 기점으로 그 스키 슬로프처럼 쭉 올라갈 거예요.
네. 네.
스탠다드 차타드가 전망하듯이 이억, 뭐 삼억 이렇게 올해 안에 뚫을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헉, 너무 설레요.
또 하나의 시나리오는 전형적인 패턴으로 간다.
<laughs>
그래서 현물 이티에프는 거의 뭐 과거지사가 되고 채굴자들에 대해서 계속 안 좋은 뉴스 나오면서 채굴자들을 미국이 때려잡고 반감기가 되면 영세한 채굴자들 망한다 뭐 이러면서 이제 원래 나왔던 그 익숙한 논리가 시장을 지배하면 반감기 때 떨어져서 올해 말까지 쭉 안 좋다가 미국 대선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폭등을 다시 해서 바라진 않지만 더 높이 올라가죠.
어. 네. 네. 네.
그런 경우는 더 높이 올라갔다가 더 빨리 꺼져요.
정말 내년으로, 그러니까 올해보다도 내년의 가격이 조금 더 강세에 우세하다.
그 내년으로 봐야 돼요. 그렇게 되면. 네. 여태까지는 안 그랬어요. 제 생각은 선반영 된다라고 봤는데 이번에 시장의 움직임을 보고 약간 조정하고 있어요.
네.
근데 여전히 선반영 돼서 부드럽게 가는 걸 소망하죠. 음. 부드럽게 가도 올해 안에 이억 뚫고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부드럽게, 네.
부드럽게 가도 여러분 이억을 뚫는다고 <laughs> 하십니다.
네. 그게 부드럽게 가는 거고요.
부드럽게 가도
부드럽게 안 가면 이제 올해, 올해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칠천만 원 왔다 갔다 하다가 대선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오억 뚫고 꺼지겠죠.
대선 오억?
자, 저거 오억 적, 적고 갈게요.
그래서 떨어 이억으로 부드럽게 가든 오억으로 뚫던 바닥은 일억이에요.
네. 이야.
예, 예, 바닥은.
바닥은 일억. 자, 이것도 적고 일단 적어.
그러니까 거품이 꺼지고 바닥은 일억.
어쨌든 십만 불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십만 불.